오늘 시편 122편은 다윗의 시이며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부제가 붙어져 있습니다. 그 첫 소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사람마다 기쁨의 일은 다 다르겠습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이어도 사실 우리의 인생에서 기쁜 순간들이 저마다 다를 겁니다. 우리가 성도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물론 세상에서 이런 일 저런 일 하면서도 기쁜 순간들이 있겠지만, 진짜 우리의 기쁨의 순간은 하나님의 집으로 향하여 올라가는 그 순간이 가장 기쁜 순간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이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라고 고백하는 다윗처럼 저는 우리가 이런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그리워해서, 하나님의 집을 그리워해서 그 기쁨을 가지고 오는 성도들이 많이 늘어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누구도 그 족보에서 제외됨 없이, 누구도 그 지파에서 예외됨 없이 모든 지파들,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 이름에 감사하려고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는도다라고 말합니다. 저는 다윗의 이 노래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청년, 청장년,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남녀노소 구분 없이 거룩한 주일이면 어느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발걸음 소리가 하늘까지 들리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6절을 보십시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할 것이라고 다윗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성소가 있는 곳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누구나 형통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의 신앙대로라면 형통한 인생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교회를 뜻합니다. 인생의 형통과 인생의 성공은 하나님 신앙과 연결되어집니다. 그 신앙은 하나님의 교회와 연결되어지고 예배의 생활과 반드시 연결되어지게 됩니다.
내가 기뻐하는 이유가 세상에 있지 않고 교회에 있음을, 예배에 있음을, 하나님 신앙 공동체 속에서 살아감에 있음을 날마다 고백하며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